브라토, 너도 알아도 이미 한국이 세계를 휘어잡았잖아. 한국을 알아야 너도 브랜드 마케터로 성공할 수 있어. 지금처럼 무지하면 너 내년 연봉 협상 때 인상은 고사하고 삭감되지 않으면 다행일걸. 미국 직원 따끔한 충고에 오늘 사연 주인공인 브라토 씨가 얼굴이 빨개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멕시코 유칸 출신 브라프라입니다. 저는 미국의 유명 패션 회사의 브랜드 마케터로 근무하면서 재능을 펼치고 있습니다. 요새 한국의 문화가 심상치 않은 것 같아 SNS 글을 올리게 되었어요. 이미 한류가 미국의 곳곳에 스며든 것은 오래전의 일이에요. 하지만 요즘은 정말 지나치다 싶을 정도거든요. 제가 브랜드 마케터로 일하면서 작년에는 저의 브랜드 컨셉이 경쟁업체에 밀리는 바람에 연봉 협상에 치명타를 입고 말았습니다. 그것도 한국과 연관이 있고요. 최근 회사 동료가 알려준 한국의 이것을 보고 이젠 정말 한국이 미국의 대기업까지 다 잡아먹는구나 하며 한국의 파워를 인정해야 했습니다. 한국이 아주 세계를 휘어잡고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앞으로는 한국을 모르면 얼마나 뒤처지게 될지 알기에 이제 한국어도 공부하고 한국 드라마나 문화를 선점해서 봐야 할 생각을 하니 아주 머리가 아픕니다. 이제 제 회사 일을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유행에 민감하고 트렌드를 분석하는 일이 곧 저의 일입니다. 브랜드 마케팅은 회사의 브랜드를 널리 알리는 업무를 말하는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름만 대면 다 아는 브랜드들, 그러니까 구찌, 마이크로소프트, 한국에는 삼성이 있고요. 척 들으면 다 알 정도로 회사의 브랜드를 고객에게 알게 모르게 스며들도록 고객과 만나는 모든 부분의 브랜드 이미지를 기획하고 홍보하는 일입니다. 작지만 탄탄한 글로벌 기업이라 제가 멕시코 출신인 것처럼 우리 회사에는 다양한 나라의 온 동료들이 있어요. 이탈리아 패션 전공자들도 많지만 중국에서 온 샤오니 한국인류도 있어요. 저는 패션 업계의 브랜드 마케터로 일을 해왔고 점점 좋은 회사로 이직을 할 만큼 업무에 자신이 있었습니다. 특히 패션 분야는 국경 없이 더욱 경쟁이 치열하고 변화가 빠르다 보니 잠시라도 정신을 놓고 있으면 안 될 정도예요. 그 일이 일어났던 때도 패션 업계끼리 새로운 이미지를 선보이는 보이지 않지만 치열한 경쟁이 있었어요. 제가 다니는 회사의 경쟁업체는 명품을 파는 곳인데요. 그 중 구찌 브랜드의 컨셉과 우리 회사가 추구하는 브랜드 이미지와 많이 비슷합니다. 전 세계 사람들은 구찌는 다 알 것 같아요. 구찌는 이탈리아 브랜드인데 클래식하면서도 격조 있는 디자인으로 패션 업계를 선도하고 있어요. 옷뿐만 아니라 가방, 구두, 향수와 액세서리는 매 시즌마다 패션의 아이콘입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미국의 패션은 구찌와 좀 달라요. 대부분 합리적인 가격과 기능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니 나이키 같은 브랜드가 미국 내에서는 1등이든 그래서 명품과 거리가 좀 먼 미국에서 실용성 있는 아이템이 아닌 구찌 같은 고급 패션 브랜드를 따라하는 건불무지의 씨를 뿌리는 것만큼이나 험난한 일이죠. 그럼에도 우리 회사의 도전은 성공적이어서 미국 내 각종 패션 분야 대회에서 수상 경력이 꽤 있을 만큼 두각을 나타내고 있답니다. 그래서 제 일이 더욱 자랑스러워요. 특히 다른 나라 출신 동료들, 그러니까 샤오니위보다 제가 좀 더 좋은 실적을 내다 보니 그들보다 내가 우월는 마음이 들 때가 많아요. 구찌는 그리 생각하지 않겠지만 후발주자인 우리 회사는 어쨌든 경쟁업체인 구찌보다 더 좋은 브랜딩을 하려고 안간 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기가 막힌 소식을 들었어요. 구찌가 한국의 명절인 설날을 기념해서 의류와 핸드백 등 총 4여섯 개 종류를 만들어 한국 내에서만 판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얘기를 들은 샤오니 어처구니 없다면서 외국어 글씨를 쓴 명품은 중국어 일본어 표기만 했다면서 황당해했죠. 저 역시 세계적인 브랜드가 한국 안에서만 파는 제품을 선보인다고 하니 처음에는 잘못된 소식이라고 생각했어요. 의류업계 소식을 신속하게 전하는 소식통이 뭔가 착각을 하고 있구나 싶었죠. 하지만 곧 이어 구찌의 이번 컬렉션 제품에는 옷 전면에 로고와 함께 한국어로 표기된 구찌를 인쇄해서 내보낸다는 거였어요. 아니, 유서 깊은 명품 브랜드에서 특정 나라, 그것도 한국어 표시를 정말 믿기 어렵고 왜 그런 모험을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구찌의 대담한 모험은 우리 회사뿐만 아니라 전 세계 패션 업계에 서해에 주시했던 저는 한글이 너무 나독특한 모습을 하고 있어서 구찌의 로고와 전혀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 샤오이 역시 중국 한자처럼 각이 지고 고급진 느낌이 구찌와 어울리지 한글과 구찌는 너무 언밸런스하다며 이번만큼은 구찌를 벤치마킹해선 안 된다고 강하게 주장했죠. 정작 한국인은 이러든 저러든 상관없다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구찌를 따라하는 것보다 구찌가 왜 그러는지를 알고 싶다며 고상한 소리를 늘어놓았. 저윤이의 말이 일리가 있어 전 속으로 구찌가 최초로 자사 로고를 한국어로 찍어낼 만큼 한국이 대단한 건가라는 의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구찌의 파격적인 디자인이 발표되고 제품이 나오자 시장의 반응은 제가 예상했던 대로 한국 사람들에게 외면받았습니다. 마치 세계적인 명품이 재래시장에서 파는 티셔츠와 비슷하다는 둥글 자체가 구찌 스타일, 심지어는 구찌가 시장 조사를 실패했다는 얘기도 나왔어요. 샤오 이거 바라면서 될 리가 없고 한류가 어쩌니 저쩌니 해도 그 일부의 이야기인데 마치 세계적인 이슈가 되는 것 마냥 판단해서 한국 전용 제품을 내놓는 구찌의 오판에 정말 실망이라고 했죠.
윤희는 샤오니게 같은 회사에 근무하는 동료로서 상대의 나라를 폄하하는 식의 발언은 삼가달라며 정중하게 얘기했고, 그럼에도 샤오이 한국 구찌가 망해서 속상하냐 약간 비아냥거리기도 했어요. 분위기가 이상해졌습니다. 평소 조용한 윤희 성격대로 더 이상의 대응을 하지 않고 윤희는 한국 구찌의 브랜드 기획 결과 보고서에 집중하더라도 늘 조심스럽게 구찌의 컨셉을 모방했던 우리 회사는 그 당시 샤오니 강력한 주장과 저의 갈팡질팡한 판단으로 한글 컨셉을 따라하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샤오니 브랜딩 변화 예측이 적중해가고 회사에서도 구찌의 실패작을 보며 명품 회사도 실수할 수 있구나 했습니다. 한편으로 내심 탁월한 샤오니 안목을 칭찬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아이러니한 일이 생겼어. 요정작 한국에서 외면받은 한국어 구찌 제품이 되려 해외에서는 재밌다, 한글이 독특하다며 몇 개 안 나온 그 옷을 직접 구매하고 싶다며 문의가 빗발치는 거 아니겠어요. 몇몇 사람들의 독특한 취향이거든요. 아들 사이에 한글 구찌 제품은 온라인에서 프리미엄까지 붙으며 고가로 거래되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상 한국 시장에는 외면받았지만 최근 해외에서 일어나고 있는 한류 트렌드에는 제대로 적중했고 전 세계적으로 한류를 사랑하는 팬덤이 생기면서 최종적으로는 한류와 명품이 만난 초희귀템으로 브랜딩 컨셉이 성공을 했다는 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한참 후에야 회사에서는 트렌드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던 실수를 인정하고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한국어를 표시한 제품을 브랜드에 녹여내보라고 지시가 내려졌고 샤오미와 저는 한순간에 무능력한 브랜드 마케터로 전락해버렸습니다. 한국이 뭐라고 다들 이렇게 난리일까 싶으면서도 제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한류가 큰 것인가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참에 한국을 제대로 알아보자 싶어 자료를 싹 다 찾아보았고 너무 놀라운 일들이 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미 세계 곳곳에 한글을 쓰고 있는 패션업계 많더라고요. 사실 아주 오래 전 패션업계에서는 외국어 글자를 활용하는 옷을 만드는 일은 종종 있었습니다. 유럽이나 미국 디자이너들은 낯설고 새로운 매력을 강조하려고 보통 일본어나 중국어, 아랍어 정도를 갖다 썼다 보니 샤오니 말도 일리가 있었죠. 하지만 10년 전부터는 상황이 완전 달라졌더라고요. 한류 열풍으로 해외 주요 패션위크 무대에서도 한글이 내세운 옷이 등장하고 영국 패션쇼에는 한국어로 긴하라라고 적은 가방이 눈길을 끌고 한국어로 나무 아미타불이라고 적힌 넥타이를 맨 정장 패션쇼도 열린 적이 있었더라고요.
정말 한글을 바라보는 해외 디자이너와 소비자의 눈이 달라졌음을 뒤늦게 알게 되고 한류의 분위기가 패션 업계에 이미 얼마나 영향력 있는지 몰랐던 제 무능함에 아주 부끄러웠습니다. 윤희는 이 일을 다 알고 있었는데도 샤온이 한류에 대한 반발에 신경이 쓰이기도 했고 자국민이 편파적인 판단을 한다는 소리를 들을까봐 조용히 있었고 그런 트렌드에 대한 분석을 보고서에는 담아놓았더라고요. 정말 한류 트렌드를 이해해서 돈을 벌었어야 했는데 그 기회를 보내고 말았으니 우리 브랜드 마케터 팀은 작년 성과를 기준으로 올해 초 연봉 협상을 할 때 인상 제안을 하지 못했답니다. 저와 샤오니 판단으로 유니까지 피해를 본 것 같아 미안했죠. 저의 한국 딥 북스토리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구찌도 모자라 미국의 대기업도 한국을 이용한 사건이 있었죠. 회사 동료 제니가 어느 날 아침 9시부터는 하더니 갑자기 아싸됐다 하며 소리를 지르더라. 직원들은 제니 곁으로 우르르 가봤어요. 제니는 이번에 한국어로 된 코카콜라가 출시되었고 한정판으로 미국에서 선착순으로 사전 예약을 받는데 제니는 사전 예약 온라인 사이트가 열리는 9시에 맞춰 폭풍 클릭으로 선착순환에 들어갔던 겁니다. 제니는 회사 내에서 소문난 한류 매니아입니다. 몇 년 전 미국에서 열린 BTS 콘서트에도 예약 그 발매 기간에 맞춰 아예 회사를 안 나왔어요. 친척 집에 있는 초고속 컴퓨터로 표를 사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면서요. BTS 공연 때도 공연장인 시카고의 올스테이 아레나 경기장은 수만 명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인데 저는 표가 매진될 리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니의 휴가가 좀 overthrown 될 정도로 폭발적으로 모여들었고 표는 10분 만에 매진이 되었습니다. 제니는 연차를 쓴 보람이 있었죠. 비록 2층의 외곽자리지만 표를 얻은 게 어디냐 명기 뻗들 듯이 좋아했거든요. 어쨌든 한류 매니아 제니 덕에 코카콜라에서 한류를 테마로 해서 제품이 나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저는 속으로 진짜 이제 한국 모르면 안 될 정도까지 왔구나 싶었답니다. 왜냐하면 코카콜라는 전 세계에 있는 다국적 기업이지만 본사는 미국 애틀란타에 있는 미국 회사거든요. 게다가 어마어마한 대기업이 그런 회사에서 전 세계 36개국에 한글로 적힌 코카콜라를 판매한다고 하니 한국의 위상에 손이 떨릴 정도였어요. 제니는 코카콜라 140년 역사상 처음으로 영어가 아닌 특정 국가의 언어가 포함된 건 한글이 처음이라면서 프라토너도 이런 걸 잘 알아야 브랜드 마케터로 성공해 자꾸 한류를 무시하거나 거부하면 내년 연봉 협상 때 인상은 고사하고 삭감되지 않으면 다행일 거라며 한류에 무지한 저에게 충고를 했어요. 아주 기분이 나빴지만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었죠. 저보다 샤온이 더 기분 나빠있지만요. 제니가 주문한 한정판 한국어 코카콜라가 도착했고 그 전에 SNS 상에는 한류와 코카콜라의 후기들이 줄줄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제니의 충고는 둘째치고 저는 콜라 맛이 너무 궁금했습니다. 제가 멕시코 출신이라 콜라에 대해선 일가견이 있거든요. 콜라가 미국 제품이지만 멕시코에서 파는 콜라는 사탕수로 만들어져서 훨씬 맛있습니다. 미국에서도 쉽게 볼 수 없는 5, 1, 10L 콜라도 멕시코에서는 아무렇지 않게 팔려요. 전 세계 콜라 소비가 1위인 곳도 멕시코의 멕시코 음식이 기름지기도 하고 물값이랑 콜라값이랑 가격 차이도 별반 없어서 물을 식히기엔 왠지 아까운 마음이 들어서일지도 몰라요. 콜라를 잘 안 마시는 사람들은 콜라 맛이 다 거기서 거기다 하시는데 멕시코에 와서 코카콜라를 먹어본 사람들은 톡 쏘는 탄산의 깊은 맛이 남다른 멕시코 콜라가 인생 최고의 맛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사전 예약으로 받은 콜라는 위쪽에 K-웨이브라고 한류라는 뜻의 영어가 있었고 아래쪽은 한국어로 코카콜라라 적혀 있었어요. 맛은 완전히 색달랐어요. 기존의 콜라 맛이 났지만 예상치 못한 과일 향이 10% 정도 섞여 있는 특유한 맛인데 온라인상에서는 이 맛을 한류 맛이라고 이미 쓰고 있더라고요. 문화를 맛으로 표현하다니 정말 세계를 집어삼킬 파워 아닌가요? 저는 이번 일을 계기로 아주 철저히 한국에 대해 완벽히 공부해보자는 의지가 생겼습니다. 세계적인 굴지의 기업들조차 한류의 파급력에 힘입어 저렇게 돈을 벌고 있는데 일개 브랜드 마케터 인재가 열심히 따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윤희의 도움으로 화상 수업으로 한글을 가르쳐주는 선생님을 알게 되었고 한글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니에게 요청해서 한국의 음식 션 드라마 음악까지 다 섭렵할 수 있게 배움의 길을 알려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샤오니에게도 같이 한국 문화 공부를 하자고 제안했지만 샤오이 한사코 반대하고 자기는 차라리 이 준비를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괜한 우월의식을 가진 샤오니 안타까웠지만 제 코가 석자라도 수밖에 없었죠. 아주 이번엔 제대로 공부해서 한국의 문화에 영감을 받아 독특한 컨셉을 찾을 겁니다. 한류의 바람에 몸을 실어서 올해 브랜드 마케터로 출중한 실력을 쌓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 좀 응원해주세요. 느지막이 한류의 위엄을 실감한 브라토 씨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정말 세계 굴지의 기업들조차 한류에 동참하고 있다니 어깨가 으쓱으쓱 올라갑니다. 더 많은 세계인이 한국어로 표기된 새로운 제품을 많이 만나보길 기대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감동 돋보기에 다음 이야기도 즐겁게 시청해 주세요. 미국의 한 항공사 사무실. 오늘 미국에서의 마지막 근무를 마치고 동료들의 축하를 받고 있는 미국 여성이 있습니다. 그녀에게 한 중국인 동료는 다가 걱정스러운 한마디를 건네는데 바로 그녀가 한국 지사로 발령을 신청했다는 말을 듣고 마지막 만류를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이 미국 여성은 그 이야기를 듣고 순간 고민을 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한국 지사에 오게 된 그녀는 한국에 오지 않았으면 더 큰 후회를 했을 거라며 안도의 한 숨을 내쉬었다고 합니다. 과연 그녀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미국 여성의 사연입니다. 조지아주 애틀란타에서 살고 있는 해나라 합니다. 우리는 보통 경험한 적 없는 나라를 접할 때 주변 사람들의 말을 듣거나 혹은 인터넷에 나오는 말들을 믿곤 하는데요. 이것이 나쁘다고 할 수는 없지만 때때로 주변인들과 인터넷에 나오는 말들을 맹신하여 그 나라가 가진 좋은 점을 지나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저 역시도 그랬거든요. 항공서비스 학과를 나온 저는 운이 좋게도 인턴으로 근무를 시작한 항공사에서 정규직으로 전환이 되어 국제비행에도 일을 할 수 있었어요. 같은 학과를 나온 친구들은 이런 저를 부러워하기도 했죠. 이런 말하긴 부끄럽지만 친구들이 부러워할 때면 저도 모르게 우주한 기분이 들기도 했네요. 제가 근무를 하고 있는 항공사는 흔히 말하는 미국의 3대 메이저 항공사 중 하나로 미국에서도 손꼽힐 만큼 근무 환경과 조건이 좋기로 유명한 회사였으며 물론 대형 항공사에 바로 취업을 성공했다고 해서 저에게 힘든 점이 아예 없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원래 실습과 직접 고객을 상대하고 일을 하는 것은 다른 일이잖아요. 이 때문에 처음 국내 비행을 할 때만 해도 실수를 참 많이 하곤 했네요. 고객님들의 기내식 주문도 쩔쩔매면서 말이에요. 한 번은 뜨거운 커피를 요청한 고객님께 컵에 커피를 따르고 드리는데 몸을 돌리면서 캐리어에 부딪히는 바람에 커피를 그만 옆자리 손님에게 쏟는 큰 실수를 범하기도 했죠. 그땐 정말 아찔하고 어쩔 줄을 몰랐습니다. 항공사 승무원은 고객님과 제일 먼저 맞이하는 직업이라 항공사의 얼굴과도 같은 중요한 존재니까요. 고객님에게 실수를 했을 때만 해도 승무원 일을 그만두어야 하나 생각을 했는데요. 참 감사하게도 선임자께서는 자책하는 저를 다독여 주셨고 덕분에 저는 무사히 국내선 비행은 적응을 할 수 있게 되었네요. 어느 날 저의 선임선은 이번에 항공사 내에서 국제선 파트의 지원자를 뽑는다는 소식을 전해주면서 이번에 국제선으로 갈아타보는 건 어떠냐고 하셨어요. 여행은 누구에게나 설렘 아니겠어요. 선임의 제안을 들은 저는 그날부터 가슴이 콩닥콩닥 뛰었답니다. 이제 국내선을 넘어 국제선도 탈 수 있겠다는 생각에 흥분대모예요.
저는 회사의 공고문을 찾아봤어요. 이번 국제선 승무원은 아시아 쪽을 모집하더니 도쿄의 나리타 공항에 우리 항공사가 거점으로 쓰고 있었기 때문에 그곳으로 지원하면 숙소와 차량 제공 등 여러 가지로 편리한 점이 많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같이 일하는 중국인 동료는 베이징을 적극적으로 추천해 주었어요. 나라가 큰 만큼 다양한 문화를 체험할 수 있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저를 아껴주는 선임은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었답니다. 국제 비행을 통한 여행의 설렘도 좋지만 우리는 승무원이란 직업적 성격을 잘 생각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장거리 비행은 비행이 끝난 후 휴무가 주어지는데 3박 4일을 다녀오면 도착한 날을 제외한 이틀은 무조건 쉬게 되는데 이걸 day off라고 합니다. 한 달에 day off가 8일에서 9일 정도 생기는데 그렇다면 해외에서 숙박하는 일이 4 이상은 된다는 말이거든요. 게다가 스탠바이를 생각하면 공항 근처의 시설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스탠바이는 비행을 하기로 했던 승무원이 갑작스런 일로 비행을 하지 못하게 될 상황을 대비해 대기하는 것을 말합니다. Day off라고 하더라도 급작스런 일이 생기면 바로 비행을 해야 했기에 공항에서 먼 곳에 숙소를 정하지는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생각해보니 선임의 말씀이 옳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장거리 비행하면서 과연 어떤 근무지에서 승무원 일을 더 잘할 수 있을지 고민해야 했습니다. 그러면 결국 일본의 나리타 공항을 선택해야 하나 고민이 되더라고요. 하지만 선임은 무조건 한국을 선택하라고 했어요. 제가 주로 다니는 곳이 인천공항이 될 테니 인천공항을 한번 알아보면 한국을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면서 말입니다. 저는 선임의 말을 듣고 회사 내 직원 커뮤니티 게시판에 국제선 메뉴에 들어가 인천공항에 대해 찾아보았고 빚떡 벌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한국 국제선을 3년 이상 근무한 엘리나의 글을 몇 번이고 읽었지 뭡니까? 그녀의 인천국제공항 이야기는 너무 세세하게 적어놓아서 머릿속에 그림이 다 그려질 정도였으니까요. 그녀의 글에는 인천공항의 위상도 적어놓았습니다. 공항은 그 나라의 첫인상인데 인천공항은 말 그대로 귀족의 공항이라 할 수 있다. 공항의 품질 평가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인 스카이트랙스와 여행업계의 오스카상이라고 불리는 리더스 초이스 어워드, 항공 승객권리 단체인 헬프 앤 매년 세계의 공항을 선정하는데 거기엔 인천공항이 12년 연속 서비스 분야 1위를 차지하고 있다. 인천공항이 개항한 지 20년이 넘었지만 여지껏 인명사고 한 번 난 적 없고 전 세계가 코로나 방역으로 고심할 때 인천공항은 코로나19 방역 우수공항상과 최고 보안공항 상까지 받은 곳이다.
나는 이곳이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공항이라 인정할 수밖에 없다. 전 세계 1700개 공항이 이용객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도 인천공항은 서비스 평가 5점 만점에 4, 9점이 아는 믿을 수 없는 점수를 받았다. 저는 엘리나의 게시글을 보자마자 국제선 지원은 무조건 한국이라고 마음먹었습니다. 코로나 이후 하늘길이 다시 열리면서 국제선 직원들도 한층 up된 분위기였습니다. 국제선 비행팀으로 지원하고 필요한 교육을 모두 이수하니 첫 비행 날짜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국내선을 3년 탔지만 국제선은 인턴이 때문에 너무 떨렸고 처음 국내선 비행했을 때 커피를 쏟았던 기억 등이 되살아나면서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으로 탑승하는 승객들은 어떨까도 궁금했었고 그렇게 저는 애틀란타 공항에서 한국행 국제선 첫 비행을 시작했고 16시간에 거쳐 한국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 첫 방문인 저는 인천국제공항의 입구에서부터 그 규모에 압도되고 숙소까지 가는 동안에 공항 서비스를 보고 엄지를 치켜 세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경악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바로 스마트 체크인이 있습니다. 여행의 설렘은 공항에서 줄 서면서 더 반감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항공권 발권이 오래 걸리고 절차가 많다는 불편함이 있는데요. 한국은 스마트 체크인 도입으로 여행객들은 줄을 서지 않고 발권을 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체크인을 하고 수화물 위탁까지 진행할 수 있게 되어 정말 놀랐습니다. 거기다에 어스타라고 불리는 안내 로봇이 자율주행을 하며 음성인식을 통해 안내하고 있는 걸 보고 저는 제가 미래에 온 줄 알았습니다. 애틀란타 공항에도 아직까지 이런 서비스는 없었거든요. 안내 로봇은 카운터의 위치를 알려주기도 하고 출출국장이 얼마나 혼잡한 면세점은 어딘지, 공항버스는 어디서 탈 수 있는지, 진짜 공항에서 필요한 모든 정보를 다 안내해주고 있더라고요. 로봇에는 외국인들이 신기한 듯 계속 말을 걸고 있는 모습이 진풍경이었다. 제가 또 놀란 서비스는 바로 예종과 무료 샤워실입니다. 보통 여행객들은 일찍 와서 항공권을 발권하고 수화물을 붙이고 나면 2시간 정도 시간이 남아 공항에서 대기하는데 그때가 여간 피곤한 게 아닙니다. 하지만 인천공항에는 수면용 의자가 준비되어 있으니 대기하는 고객들이 편히 쉴 수 있겠지 싶었어요. 거기서도 정말 말도 안 되는 건 바로 무료라는 사실입니다. 환승 고객한테는 샤워실도 무료라는 사실까지 듣고 정말 한국은 부자 나라구나 생각했습니다. 막 퍼다 주는 게 아니고 정말 필요한 서비스를 제대로 제공하는 똑똑한 부자 나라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공항 내 세탁소를 보고 기절할 뻔했습니다. 어떻게 공항에 세탁소가 있을 수 있지? 누가 이 멋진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을까 싶을 정도였어요. 한국 사람들은 머리도 정말 좋습니다.
세탁소에는 드라이클리닝과 수선, 다림질, 운동화 세탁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업무차 한국에 온 비즈니스맨뿐만 아니라 여행객들에게는 무척이나 편리할 것 같았어요. 세탁소 옆에는 코트룸이 있어 외투도 보관이 가능했습니다. 일반 고객은 물론 저처럼 직업으로 이곳을 다니는 사람을 위해 공사별 코트룸이 있어 일정 기간 동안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 있죠. 저는 이 모든 상황이 거짓말 같아 미국에 있는 선임에게 SNS 하나하나 일러 바쳤어요. 선임은 보고도 못 믿겠다고 진짜 무료인지 직접 해봐라고 하더라고요. 같이 비행 온 다른 승무원들은 이미 익숙한 듯 귀족 서비스를 누리고 있고 저는 막도시에 상경한 촌땅 마냥 눈이 휙휙 돌아가고 있었답니다. 충격적인 서비스 시설은 물론 이고 기본 시설은 두말할 나위 없었습니다. 다 어딜 가도 그 나라 수준을 가늠할 수 있다고 하는 곳은 바로 화장실. 공항 곳곳에 있는 화장실은 어찌나 깨끗하게 관리가 돼 있던지 하얀 타일은 광이 날 정도였습니다. 이용하는 사람이 많아 청결하게 유지하기가 힘들 텐데 깨끗하게 청소된 화장실을 보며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저절로 들더군요. 저는 시간이 안 맞아 아직 보진 못했지만 동료가 말해주길 여기 인천공항에선 편의시설 제공을 넘어 문화공간, 예술공간으로서의 특색도 갖추고 있다고 했어요. 대한민국의 첫 번째 관문인 만큼 한국적인 멋과 문화를 알리기 위해 음악회와 한국 문화거리는 물론 한국 문화박물관까지 마련해 두었다고 합니다. 인천공항은 방문한 여행객을 위한 짧은 문화예술 공연으로 매월 새로운 공연과 볼거리 즐길거리가 많다고 하니 앞으로 저는 즐거울 일이 한가득일 것 같습니다. 국제선승무원으로 한국을 선택하게 해준 선임에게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좋은 근무 환경을 제공해준 한국의 인천공항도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우리나라의 인천공항이 유명하다, 최고다라는 이야기는 수도 없이 들었지만 이 정도로 뛰어났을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요. 앞으로도 인천국제공항이 더욱 외국인들에게 편안한 휴식처이자 한국의 쾌적한 첫인상으로 남겨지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